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1월 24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오늘은 방송 시작 전부터 아주 따뜻한 응원이 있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슈퍼챗이 들어왔습니다. SJ 양님께서 응원해 주셨는데요. 감사드린다는 말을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는 뉴스 리액션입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하셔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이은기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수요일의 뉴스 리액터 제3지대를 맡고 계시는 조현욱 보좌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색깔도 약간 제3지대 느낌이 나는 자켓이시네요.
네, 초록색 요즘에 별로 없죠. 네, 네.
<laughs> 예, 또 새로운 제3지대 소식 잘 부탁드리고요. 그럼 첫 번째 뉴스 키워드부터 가보겠습니다.
중텐트 먼저 치고 빅텐트로?
네, 오늘 개혁신당과 한국의 희망이 합당 선언을 했죠.
네, 오늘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과 양향자 의원이 이끄는 한국의 희망이 합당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제3지대는 금태섭 전 의원의 새로운 선택과 더불어민주당 탈당파 3인의 미래대연합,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의 새로운 미래, 양향자 의원의 한국의 희망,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 등 크게 5개 세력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오늘 양향자 의원은 K네옴시티 건설, 뉴 히어로 프로젝트, 과학기술 부총리 신설을 포함한 3대 미래 공약을 발표하면서 내일이 기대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개혁신당과 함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제3지대 세력 중 가장 먼저 합당 작업에 들어선 건데요. 개혁신당을 당명으로 한국의 희망을 슬로건으로 해서 빠르게 합당 실무 협의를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한국의 희망과는 오랜 기간 정책 협의를 해왔고 이견을 조율해왔다고 하면서도 다른 제3지대 세력에 대해서 조금 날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합당이나 세력 연대를 논의할 건지 개별 합당에 집중할 건지 다소 모호하다. 그러니까 창당이 얼마나 힘든지 알지만 좀 미래와 비전에 대한 이야기를 언론하면 좋겠다. 좀 절차적인 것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는데 조보좌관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잠시 뒤에 여쭤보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오늘 이낙연 전 대표의 새로운 미래 쪽에서는 좀 합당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일자들을 언급했습니다. 미래대연합과 2월 초에 하나의 당을 창당할 것을 목표로 긴밀히 협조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1월 25일까지는 시도당 창당대회를 따로 하더라도 1월 27일부터는 같이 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고요. 그 새로운 미래의 신경민 위원장은 그러니까 월요일에 미래대연합이 5개 세력 통합제의를 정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어제 전적으로 동의한다는 서한을 보냈다. 그러니까 먼저 중텐트를 치고 더 나아가서 빅텐트를 치겠다는 단계별 접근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라고 했고, 그래서 오늘 양향자 의원이랑 이준석 대표가 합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분의 중텐트가 서프라이즈로 돼 있지만 이 계획에서, 그러니까 중텐트가 빅텐트로 가는 이 계획에서 크게 벗어나 있지 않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맞는지 오늘 이준석 대표 만나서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준석 대표가 그러니까 중텐트라는 표현 자체가 어떤 취지인지 알지만 좀 우리랑 상의하고 합의된 용어는 아니다라고 하면서 좀 언제든 논의가 열려 있지만 좀 우리랑 얘기를 하면서 진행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
빅텐트니 중텐트니 좀 국민들에게 피로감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내는 건 좀 부담이 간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네, 조현욱 보좌관님께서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우선 일정부터 좀 여쭤볼게요. 미래대연합과 새로운 미래가 이번 주 안에 뭔가를 좀 발표하나요?
그러니까 지금 보도 많이 나온 거는 이제 내일 합당 선언을 한다 이런 보도들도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그 미래대연합하고 새로운 미래, 이낙연 신당 쪽, 특히 새로운 미래 쪽에서는 그런 희망사항을 이제 많이 계속 밝혀온 거고, 우리 쪽은 아직 최종 결정된 건 아닙니다. 최종 결정 사항은 아니고, 네네.
내일인데 아직 결정 안 됐으면 좀 불투명하다.
뭐 내일이라도 언제든지 할 수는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오늘 얘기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은, 그러면 그 지금 오늘 이제 합당 선언을 했잖아요.
네, 개혁신당과 한국의 희망이.
개혁신당하고 한국의 희망. 이것도 뭐 전격적으로 사실 이루어진 거예요. 얘기가 그동안 있었다고 하지만은 그런 얘기를 한다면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과도 저희도 오랫동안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뭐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질 것이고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사실 내부 논의가 많을 거예요. 근데 지금 5개 세력 중에서 이제 오늘로 이제 5개에서 4개가 됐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제 하나로 줄어들었는데 사실은 세 곳은 좀 의사결정 구조가 좀 간단한 편이에요. 이준석 대표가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 중심으로 의사결정 쉽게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낙연 대표 쪽도 좀 빠른 편이었고, 네네.
의사결정 구조가, 예.
그리고 양향자 대표 측도 마찬가지였었고, 제일 의사결정 구조가 복잡한 거는 미래대연합입니다.
계신 곳인 거죠?
네네, 복잡하게. 그래서 좀 답답하게 느끼실 거예요. 미래대연합은 도대체 뭐 하냐, 뭐 정책도 발표를 안 하냐, 너네는 또 왜 이렇게 느리냐 이런데, 사실은 미래대연합이 계속 해왔던 거는 주로 주방에서 음식 만드는 일을 많이 했어요. 앞에다가 메뉴판 걸고 뭐 이거는 얼마입니다, 뭐 우리 잘 될 겁니다 홍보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 5자간, 4자간, 3자간 네, 이제 협상을 계속 좀 끌어나가고 하루에도 뭐 몇 번씩들 만나고 있거든요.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상대 파트너들을요?
네, 맞습니다.
예.
더군다나 이제 대화 안 하는 사람들을 서로 이제 둘이서는 안 만나면은 우리가 이쪽 가서 메신저하고 또 밤에는 또 저쪽 가서도 메신저하고 서로 조율도 하고 그러는 과정들을 계속 거쳤어요. 근데 지금 고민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단계별 통합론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이 단계별 통합론으로 갔을 때 원래 우리가 취하고자 했던 전략적 가치, 대통합, 빅텐트 이런 게 가능할 건지. 왜냐하면 이제 숫자가 줄어들면 좋기는 한데 그만큼 기싸움은 더 심해지는 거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등장인물이 늘어나면서 언론이나 특히 이런 뭐 유튜브 방송이나 이런 나와가지고 이제 합의되지 않은 내용들을 막 얘기를 하면서 이게 서로 간에 이제 오해가 조금씩 조금씩 쌓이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런 거고. 근데 뭐 이준석 대표 쪽도 보면은 저는 그런 느낌을 드는데, 사실 20일 날 중앙당 창당대회를 하고 나가지고 그거 좀 당황스럽기는 했었어요. 저 입장에서도. 왜냐면 나오자마자 끝나고 나서 다들 축하해주러 갔는데 대통합 하자고 나와서 바로 이제 골든타임 지났다.
골든타임.
빅텐트에. 그러면서 창당하고 나서 그 다음날에 바로 합당한다고 하면은 코미디 아니냐라고 이준석 대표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4일 만에 합당을 하네 또 이제.
한국의 희망이랑.
네.
본인의 말을 스스로 뒤집고 있다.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안 해도 될 이야기들인데, 그리고 이제 이게 절차적으로 저희는 창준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이제 경북도당 창당대회를 하고 지금 이낙연 대표 쪽에 새로운 미래 쪽은 이제 창당대회를 이제 시도당 창당을 막 같이 하자 혹은 따로 하다가 나중에 합치자 이런 말씀하는데, 사실 절차적인 문제를 고민하면은 사실 서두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5개 세력 중에서 당이 법적으로 만들어진 데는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양향자 대표의 한국의 희망하고 금태섭 대표의 새로운 선택밖에 없어요.
개혁신당은 아직 법적으로 아니라는.
개혁신당은 법적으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통상 창당대회를 하고 중앙선관위에다가 정당 설립 신고를 하게 되면 한 2주 정도 걸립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준석 신당, 개혁신당은 현재 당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늘 합당 발표를 했는데, 그러면 이 당은 당을 만들어 가지고 어느 한쪽으로 흡수합병을 할 건지, 흡수합당 형식이라고 합니다. 합당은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흡수합당하고 신설합당, 아니면 또 새로운 당을 만들어 가지고 두 당이 들어갈 것인지 이거 뭐 얘기 없잖아요. 통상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기존에 있는 당으로 들어가서 당명을 바꿔치기를 합니다. 간판을 바꿔요. 그러면 저는 90% 이상 그냥 한국의 희망 플랫폼을 이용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하나의 예측을 또 해주고 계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제3지대의 이 통합이라고 하는 게 갑작스럽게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의 갈등이라든지 좀 어떤 메시지 전달이라고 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들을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스케줄을 지금 조금 공개해 주실 게 있으시면 뭐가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어떤 분은 2말 3초까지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현실적인 스케줄로 보면은 구정 전까지 정리를, 아니 설날 전까지, 죄송합니다.
예.
설날 전까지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2월 말까지 가게 되면은 공천 문제나 이런 걸 정리하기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2월 중순까지는 모든 과정을 최소한 통합 선언을 이끌어내지 않으면은 지금 3당 다 합쳐진 제3당으로서의 선거를 치르는 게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그때까지는 저희는 최대한 노력을 할 생각이에요.
네. 이준석 대표와도 대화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제가 방에서 같이 제일 많이 만나는 조응천 의원이 이준석 대표와 거의 매일 전화통화 혹은 만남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가 가장 걸림돌인가요?
그 이준석 대표 쪽하고 이낙연 대표 쪽하고 원래 이제 뭐 가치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약간 스타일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엄중하고 어떤 그런 스타일이 있으신 반면 이준석 대표는 좀 빠르고, 예.
네. 그러니까 뭐 통역이 좀 필요하죠. 거기 중간에서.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정책 발표하는 거 보면 저는 좋은 정책도 되게 많아요. 보면. 근데 이준석 대표 쪽은 보면은 약간 몽골 기병식으로 막 착 치고 빠지고 날카로운 것들을 많이 내세우는데 그 이쪽 이낙연 신당이나 그러니까 그 민주당 쪽 사람들은 보면은 기둥부터 세우려고 하거든요. 정책의 기둥을 막 세우고 그다음에 서까래 올리고 해서 집부터 만든 다음에 이렇게 발표를 천천히 하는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런 것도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중간 이제 메신저 역할들을 하느라고 또 고생을 하고 계신다.
네네, 한국말인데 통역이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laughs> 어떻게 통역하고 계세요? 그것도 참 고생이시겠네요.
조응천 의원이 민주당 의원이긴 한데 대구 사람이잖아요. 경상 사투리를 잘 쓰기 때문에 여러 가지 통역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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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실제적으로 바이링걸인 측면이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돌려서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뭐 하나만 더 여쭤보면 이제 이번 주에 국민의힘 내분 상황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과 맞서는 이미지까지 얻게 되면서 제3지대의 포션이 좀 줄어드는 게 아니냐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떻게 보세요?
그 뭐 분명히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아니다, 뭐 이거 뭐 그 아무 영향 없다고 하면은 그건 거짓말일 거고, 국민의힘의 분열이 일단 저희는 이제 민주당에서 탈당을 한 사람이니까 민주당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은 사실은 대부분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뭐 누구나 다 인정하다시피 서로만 쳐다보고 하는 정치를 하는데 국민의힘의 분열은 민주당 분열의 가능성을 줄입니다. 그러니까 원심력을 좀 약화시키는 효과가 있겠죠.
거꾸로 오히려 예.
네, 네. 그러니까 바깥으로 이제 그 탈당을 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저하는 세력들이 늘어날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이준석 대표가 뭐 지지율 상승 좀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준석 대표 쪽의 개혁신당 쪽은 좀 자신감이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민주당 쪽에서는 안 나오니까 압박이 민주당 출신인 이낙연 신당과 조응천 신당, 쉽게 조응천 신당이라고 부를게요. 여기는 합치라는 압력이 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게 되면 통합이 좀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그렇게 되는 건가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안에서 나오는 세력들은 원심력은 좀 약해지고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따로 좀 가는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여러 가지 관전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계속해서 좀 팔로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뉴스로 넘어가 볼까요?
공천 갈등 이제 시작?
네, 공천 레이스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이제 거대 양당이 좀 시끄러운 상황이죠.
네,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레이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친명계, 친이재명계 인사들이 비명계 의원 지역구로 자객 출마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서대문갑에 출마를 준비하던 비례 이수진 의원은 경기 성남 중원구에 출마하면서 거기 지역구 의원인 윤영찬 의원을 향해서 민주당의 기본 정체성이 의심된다. 민주당의 배신과 분열의 상처를 주면서 민주당의 이름으로 출마하겠다는 상황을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라고 비난했는데요. 그러니까 초선 비례의원인 양이원영 의원도 양기대 의원의 지역구인 경기 광명을에 출마하면서 이재명 대표와의 인연을 유독 강조했습니다. 거기다가 기존 지역 정치인을 대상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지역에서 사적 권력만을 축적해왔다. 왜 지난 대선 시기에 제대로 된 유세 한번 하지 않았냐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친명계 김의겸 의원은 비명계 신영대 의원인 지역구에, 김병주 의원은 김한정 의원의 지역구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김한정 의원은 오늘 페이스북에 친명파리가 통할까라고 하면서 그 지역구인 남양주의 경선 관전 포인트는 친명파리, 정치적 기회주의, 한탕주의, 염치 제로 비례 도전자를 김한정이 통쾌하게 물리치는 거 아닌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계파가 다르다는 이유로 좀 같은 당 의원들을 비난하는 이런 상황들이 좀 이례적인데요. 그러니까 당내 갈등이 좀 격화할 조짐이 보이니까 임혁백 민주당 공관위원장은 일부 국회의원 입후보자 간 인신공격과 상호 비방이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다. 이러한 일련의 문제에 대해서 단호하고 엄격하게 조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좀 민주당 한 초선 의원 만났는데, 그러니까 출마를 하려면 이재명 대표에게 줄 서는 수밖에 없는데 좀 그런 정치의 회의감을 많이 느낀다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네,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친윤 대신 친한 그룹 등장했다 이런 이야기 어제 저희가 박성태 장성철 소장과도 나눴는데 네, 그런 모양새인가요?
네. 네, 국민의힘은 친윤 의원들이 사라지고 친한 그룹이 등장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와 김기현 전 대표 사태 때와는 달리 이번 그 국민의힘 내분 국면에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을 따른 연판장이나 성명서나 의원총회 같은 좀 국민의힘 의원들의 집단 행동이 보이지 않았는데요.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어제 저희 방송에 출연했던 장성철 소장은 그러니까 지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나경원 전 의원을 쫓아낼 때 행동대장을 했던 배현진, 박수영, 유상범 의원들이 조용하다고 하면서 그러니까 최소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줄을 서거나 눈치를 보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공천 갈등이 심화되면 양당 모두 이제 탈당을 하는 의원이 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소위 말해서 이제 이삭죽기라는 표현들을 많이 하시던데요. 그것이 진짜 좀 가시화될 거라고 보세요?
좀 있기는 할 텐데 일단 국민의힘 입장만 보면은 국민의힘은 탈당보다는 약간 핵분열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요.
그 어떤 의미세요?
저는요. 네, 지금 이제 이번에 갈등이 뭐 봉합된 것처럼 보이지만 뭐 내간 이름하고 내간 위치는 확인한 거 아니에요 지금?
네.
다 알아버렸잖아요 이제.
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네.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 6자짜리가 있으니까 이제 부를 수 없는 이름 뭐 그런 게 있으니까 다 리스크
위원장 사이. 예, 아. 세 글자 아닌가요? 여섯 글자인가요? 아,
<laughs>
6글자.
예, 예.
6글자를 이제 다 알아버렸잖아요, 그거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은 눈치들 많이 보겠죠. 또 보는 건 분명할 거고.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 이제 이제 스물스물 이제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오잖아요. 김무성 전 대표님도 목소리 내시고 이제 홍준표 시장님도 목소리 내시고 유승민 전 대표도 이제 목소리를 막 내면서 내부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핵분열되는 현상들 좀 보이는 거고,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선관위원장의 그 공관위원장이죠.
공관위원장.
공관위원장 얘기를 들으면서 참 재밌다고 느낀 게 이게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 사실은 이제 그 대왕 수박들이 이제 나갔잖아요. 탈당을 하고 나가지고 이제 나머지 수박들이 또 있습니다. 이제 가결파 이제 의원들.
근데 <laughs>
수박이라는 표현은 안 쓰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아무튼 뭐 수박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수박들이 있는 거고, 아니 수박이라고 부르니까 뭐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예.
뭐 그리고 수박이라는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이제 수박들이 있고 수박 다음에 뭐 멜론도 있고 뭐 이렇게 막 층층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는 이제 어디까지 공격을 하고 있냐면은 문재인 정부 때 이제 핵심 인사들 이제 친문까지도 이제 공격을 하고 있는 형편이잖아요. 이건 계파가 아니라 그냥 친명인 사람과 친명이 아닌 사람으로 구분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문제를 접근을 해야지 무슨 계파 갈등이 어디 있어요, 민주당에. 계파가 하나밖에 없지 않나? 근데 이제 이게 저는 그래요. 보면은 원래 그 권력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계속 바뀌더라고요. 옛날에 친노였다가 다시 친문이었다가 친명으로 바뀌신 분들 이렇게 많이 있었고 국민의힘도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친윤이었다가 친한이었다가.
네, 친한되는 거는 뭐 금방이죠, 그거는. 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제3지대 빅텐트가 약간 커지는 데는 그러한 흐름들이 도움이 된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중간지대가 더 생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일부는 제3지대로 오실 분들도 있을 거고 일부는 아마 무소속으로 그냥 할 사람들도 생길 것 같아요. 국민의힘도 마찬가지고.
자기 원래 있던 지역구 출마를.
네, 맞아요. 네, 뭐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공천 못 받으면 나 무소속 가겠다고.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어쩌면은 이 제3지대가 가지고 있는 상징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 무소속 당선자들이 좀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은기 기자가 오늘 또 이준석 대표와 양향자 의원 기자회견을 갔었었죠?
네.
네.
오늘 그래서 현역 의원들이 제3지대에 얼마나 합류할까가 좀 여의도의 관심사이기도 해서 좀 오늘 현역 의원들과 접촉하고 있냐라는 질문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와 양향자 의원이 기자회견 내내 어쨌든 합당 기자회견이니까 비슷한 톤과 어조의 대화를 계속 답변을 내놓다가 이 부분에서 좀 상반된 답변을 내놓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는 현역 의원들과 굉장히 활발하게 대화하고 있다라고 했고, 양향자 의원은 저는 반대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단 한 번도 현역 의원들에게 합류해달라고 인위적으로 요청한 적이 없다라고 해가지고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했어요.
그 양향자 대표였죠. 양향자 대표, 양향자 의원 같은 경우에 사실 요구사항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당명하고 과학기술 정책. 나머지는 그러니까 제3지대에 남는다라는 거를 확인해 준 거였었고 그건 굉장히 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국민 일설에는 뭐 국민의힘으로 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어제 이철규 의원 만났다 이런 얘기도 나와서.
네네, 예, 그런 얘기도 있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제3지대를 유지를 하겠다라는 게 긍정적인 거고, 그리고 나면서 요구 조건은 굉장히 간단했었고 두 가지 조건을 들어주는데 가장 빨리 그 호응을 해주는 것과 합당을 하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현역 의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준석 대표 입장에서는 지금 못 가진 것들이 조금 있잖아요. 못 가진 거라는 건 이제 지지층이 좀 그 본인이 워낙 독특하게 갖고 있는 이준석 신당, 개혁신당의 지지층 그룹하고 그다음 현역 의원이 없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갈등은 있을 겁니다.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걸 거고, 예, 그러니까 다른 얘기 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네, 네네네.
현역 의원 추가적인 부분들이요.
지금 좀 어려워지는 분위기로 가고 있고 분명 네네 그런 영향 크다고 봐요.
국민의힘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얘기 조금 돌아가서 얘기하면은 지금 다 공천 받는 데다가 이제 힘을 다 쓰고 있는 거잖아요. 이번 선거 아까 무소속 얘기도 했지만 또 재밌는 거는 공천까지는 다 민주당은 이재명 마케팅, 그다음에 국민의힘은 한동훈 마케팅 혹은 눈치 봐서 지역별로는 윤석열 마케팅을 하다가 본선 들어가면 아마 다 현수막 바꿀 사람들 많습니다.
뭘로 바꾸나요?
뭐 보통 그렇잖아요. 인기 없는 사람들 빼고 흰색으로 갑자기 당색 빼고 흰색 잠바 입고 다니고 뭐 일꾼론 뭐 이런 걸 나가는 겁니다. 지역 일꾼론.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때 김태우 국민의힘 후보가 당시에 흰색 유니폼, 그 선거복을 입고 유세를 했었어가지고
선거 했죠. 네.
빨간색을 쏙 빼버렸다 이런
네, 그런 의미의
네네.
말씀이신 거죠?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그럴 가능성이 이번에 높죠. 예.
지켜볼 게 참 많은 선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제3지대 이야기를 팔로우하면서 조현욱 보좌관님한테 말씀 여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고 오겠습니다. 저도 답답해 죽겠습니다.
와!
아주 그냥.
그러면 곧 무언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저희가 이해를 하면서 좀
<laughs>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1월 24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고요. 잠시 후에 이탄희 민주당 의원과 용혜인 기본소득당 상임대표와 함께하는 당선 레이더 시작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